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얀이에요. 오늘은 짠! 아이유 H.E.R 콘서트 MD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볼게요. 짜잔! 엄청 많이 샀어요. 헉, 엄청 무거운데? 오! <laughs> 진짜 무거운데? 아, 진짜 너무 이쁘죠? 미쳤다. 아, 그리고 제가 콘서트 현장에 가서 직접 현장 구매한 MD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MD들은 제가 먼저 꺼내봐가지고 포장이 벗겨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도 조금 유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언박싱 해볼게요. 첫 번째는 POTO CARD BINDER INDEX 세트입니다. 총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얘가 1번, 얘가 2번이에요. 열어볼게요. 와, 너무 이쁜데? 진짜 너무 이뻐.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POTO CARD 넣을 수 있는 바인더고요. 안에 포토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버전. 미쳤어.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이쁜 포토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잖아. 여기는 H.E.R 적혀있다. 아까는 유애나 적혀있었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장수가 되게 많아가지고 포토카드를 많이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아요. 또 그만큼 포토카드를 많이 모아야겠죠? 이게 이담의 큰 그림일 수도 있어요. <laughs> 다음은 POSTCARD BOOK이에요.
이렇게 예쁜 사진들이 많이 있답니다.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그리고 이 사진도 너무 이쁘죠? 다음은 POTOCARD 세트입니다. 이렇게 이런 틴 케이스에 담겨져 있고요. 안에 포토카드가 들어있어요. 진짜 다 너무 이쁘지만 제 최애 포카는 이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가 좋은 게 은근 수납력이 좋아가지고 그동안 받았던 포카들을 이렇게 다 넣어놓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수납이 가능해서 좋습니다. 다음은 하트 틴 케이스 스티커 세트입니다. 뒤에도 깨알 유애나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귀여운 스티커들이 많이 있다. 그리고 다음은 아이유 건전지입니다. I-KE 배터리가 금방 닳아가지고 한번 콘서트 즐기면은 건전지를 갈아줘야 되거든요. 그럴 때 급하게 필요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했고, 일단 너무 귀여워요, 건전지 자체가. 그래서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은 I-KE 액세서리 파츠 세트입니다. 얘는 사과 모양이고 얘는 날개 모양이에요. 이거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를 쓰기 위해서는 짠! 아이크가 필요합니다. 아이크에 기본적으로 이 아이유 파츠가 들어있거든요. 얘를 이제 이 두 가지로 교체를 해주는 거예요. 먼저 아이크의 동그라미를 잡고 돌려요.
돌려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한번 누르고 한번 꾹 누르고 돌려요. 그리고 뽕 빠집니다. 한번 사과로 바꿔볼까요? 넣을 때도 여기에 보시면은 홈이 있어요. 이 홈을 여기랑 잘 맞춰가지고 똑 하고 넣고 딱 돌려주면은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절대 빠지지 않고 넣을 때 똑같이 동그라미를 넣어주고 됐습니다. 짜잔 하면은 불이 들어오죠? 짜자잔 이쁘죠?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phone card wallet입니다. 얘는 마그네틱이어가지고 자석에 붙어요. 이렇게 자석에 붙고 핸드폰에 부착할 수 있게 마그네틱도 함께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월렛을 사면은 POTOCARD 하나를 증정해주는데 짜잔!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고 얘는 지갑이에요. 여기에 카드 한 2장 정도 넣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수납이죠. 이 POTOCARD 하나 얻으려고 샀던 건데 사실은 생각보다 되게 이게 가죽인가? 가죽이 되게 튼튼하고 은근 이뻐요. 볼수록. <laughs> 잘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볼 캡입니다. 저는 블랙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보시면은 여기 H.E.R 로고가 이렇게 자수로 디테일 있게 박혀있고 진짜 감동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뒤에 이렇게 끈 조절하는 부분이요. 짠! 이렇게 유애나 로고도 적혀있고 뒤에 모자 안쪽에도 이렇게 유애나 로고가 적혀 있습니다. 정말 최고. 제가 착용샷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laughs> 돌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머리를 묶어가지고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약간 쓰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런 느낌? 아니, 이상한데?
이게 나으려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제가 제일 제일 기대 많았던 트위티 MD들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키링이에요. 얘가 1번, 얘가 2번입니다. 진짜 심각하게 너무 귀여운데? 와, 1번부터 일단 한번 까볼게요. 와, 너무 이뻐요. 홀씨 트위티. 귀하다 귀해. 이렇게 키링이에요. 와, 이거 가방에다 달고 다니면 다들 탐내겠는데? 너무 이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거. 얘는 쇼퍼 트위티인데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너무 귀여운 쇼퍼 트위티입니다. 당장 가방에다 달아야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아크릴 톡이에요. 얘가 버전 1번, 얘가 버전 2번입니다. 항상 이담에서 만들어주는 아크릴톡은 좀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도 사이즈가 좀 다른 아크릴톡들에 비해서 큰 것 같아요. 시중에 파는 그런 아크릴톡들에 비해서. 일단 1번부터 열어볼게요. 이거 지금 바로 테이프인가요? 바로 테이프일까봐 떼질 못하겠는데 무서워서. 어쨌든 핸드폰 뒤에 부착할 수 있는 아크릴톡이에요. 제가 이거 다시 확인해보니까 여기에 지금 양면 테이프가 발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착할 때는 이거 떼서 부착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제 핸드폰에는 맹구 아크릴톡이 붙여져 있는데 얘를 지금 뗄 수가 없으니까 일단 케이스를 벗기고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붙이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렇게 사이즈가 이번에는 그렇게 크지 않은 느낌? 요 아크릴톡은 이쁜데요? 이제 두 번째 아크릴톡도 열어볼게요.
귀여운 후드 집업을 입고 쇼핑백들을 잔뜩 드는 쇼퍼 트위티예요. <laughs> 진짜 너무 귀엽잖아. 이번에 MD들이 다 너무 귀여워서 마음에 듭니다. 얘도 핸드폰에 살짝 붙여보자면 이런 느낌. 얘는 좀 아까 거에 비해서 좀 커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뻐 이뻐. 다음은 아크릴 마그넷 제품입니다. 아쉽게도 마그넷 제품은 이거 딱 하나 이번에 나왔어요. 단단히도 고정을 시켜놨는데? 자, 이렇게 자석이고요. 지금 제가 책상에 자석을 붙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한번 붙여볼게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뭔가 하찮은데 너무 귀여워. 다음은 트위티 파자마입니다. 색깔은 블루랑 핑크 있었고 사이즈는 M 사이즈랑 라지 사이즈 나왔는데 저는 M 사이즈 구매했어요. 파자마는 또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포장을 해주셨는데 이게 뭐지? 빠졌어요. <laughs> 포장 잘해줬다고 칭찬하려고 했는데 <laughs> 이런, 이거 어떻게 열어야 되지 그러면? 뜯겠습니다. 이거 어떡해요? 안 열려요. 야! 어떻게 잘 열어왔고요. 짠짜잔! 파자마는 이렇게 상의랑 하의랑 있습니다. 너무 귀엽게 트위티 그림도 이렇게 붙어져 있고요. 택도 트위티야. 너무 귀여워요. 핑크색도 동일합니다. 핑크색도 동일하게 위아래 이렇게 각 한 벌씩 준비되어 있고요. 그 대신 블루랑 핑크랑 차이점은 트위티 그림이 다르다는 점. 한번 착용샷도 보여드릴게요.
입고 와봤는데 그냥 성인 여성 기본 체격에는 적당히 널널하고 잘 맞습니다. M 사이즈가 만족스럽고요. 재질은 되게 얇아요. 얇고 좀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재? 그래서 한겨울에는 조금 입기는 추울 것 같고 봄, 가을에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여름에 입어도 그렇게 더울 것 같지는 않은 소재예요. 워낙 얇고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바지에는 주머니가 따로 있진 않고요. 위에 상의에만 여기 가슴 포켓이 있습니다. 다음 블루 색상도 입고 왔는데 블루 색상 디테일도 동일합니다. 하의 주머니 없고 위에 상의에만 가슴 포켓 있고요. 그리고 제가 두 가지 색상 다 입어봤는데 별도로 속옷 비침 같은 것도 없어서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고!
오늘은 이렇게 아이유 H.E.R 콘서트 MD들을 같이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